음, 여기 저온 자극이 주어졌대. 그 추울 때지. 추울 때면은 두 가지 조절을 해줘야 돼. 첫 번째가 열 발생을 증가시켜야 돼. 열 발생을 증가시키고 다음에 열 발산이라고 하는 거 있거든. 발산. 내보내는 거. 이 내보내는 건 줄여야 돼. 그러면 쉽게 해보자. 열 발산을 줄이는 방법은 뭐냐? 잇모근 수축이야. 잇모근 수축. 이건 누구를 통해서 하지? 교감신경. 교감신경을 통해서 잇모근을 수축하면 열 발생 증가시키는 거는 원래 그 두 가지가 있어야 되거든. 첫 번째가 혈당을 증가시켜야 돼. 혈당을 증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물질 대사를 촉진해. 태워야지. 물질 대사를 촉진시킨다. 요 두 개. 혈당을 높이고 물질 대사를 촉진시킨다. 그럼 열 발생이 증가할 거 아니야. 포도당을 만든 다음에 티록신으로 태우라고. 근데 이거 말고 또 뭐도 있냐면 근육의 근육의 그 맛, 열, 근육 떨림에 의한 열 발생. 그 추우면 우리가 부르르 떨잖아. 그지? 응, 추우면 부르르 떨어. 그게 이제 근육 떨림을 통해서 열 발생을 하겠다는 뜻이거든. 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게 그거고, 지금 빠져 있는 게 혈당 지금 빠져 있고, 이 자리에서 혈당 빠져 있고, 근육 떨림 관련된 얘기 빠져 있어. 어, 요 물질 대사를 위한 티록신과 잇모근 수축만 나와 있다고 지금. 음. 티록신 분배하기 위해서 체온 조절 중추에서 감지하는데, 체온 조절 중추, 항상성의 중추는 뭐지? 간뇌 시상하부야. 이건 외워놔야 돼. 체온 조절 중추. 뭐, 모든 항상성의 중추는 간뇌 시상하부다. 이거 알아놓고. 다음 니은 잇모근이 수축하면 땀구멍을 조이는 거 아니야? 그럼 열, 열이 나가는 걸 줄인다고. 열 발산량이 감소한다. 그러면 디귿 혈중 티록신 농도는 뭐에 의해서 조절되냐? 조절되는 방법이 크게 두 개야. 길항작용이냐 아니면 피드백이냐인데, 여기서 이렇게 티록신을 생산하면 이 생산된 티록신이 이 생산하게끔 명령하는 애들을 줄이지. 그러니까 양의 결과가 음의 원인을 만든다. 결과가 원인을 억제한다고. 요걸 뭐라 그래? 음성 피드백이라고 그러지. 음성 피드백. 음성 피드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